채식보다는 육식을 선호하는 이영희 씨. 일주일에 서너 번은 꼭 식탁 위에 고기 반찬을 올릴 정도로 좋아한다는군요. 젊은 시절 꾸준히 일을 하며 체력이 떨어질 때마다 고기로 보충했다는 그녀. 그때의 식습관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듯한데요. 매일 늙어가는 내 몸을 볼 때마다 무섭고 두려운 마음이 불쑥 올라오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태.
고기는 포기를 못하죠. 이거 안 들어가면 속이 허하니까.
처음 그녀에게 찾아온 노화의 신호는 탈모였는데요. 머릿속이 훤히 보일 정도로 심각한 상태. 내 몸의 시간이 조금만 천천히 흘러주길 바라지만은 이런 마음과는 달리 나날이 노화 속도는 더 빨라지고 있는데요. 매일 늘어가는 주름살을 볼 때마다 속상한 마음은 감출 길이 없습니다.
주름이 더 많이 생겼네. 이마 같은 데가. 아, 이거 눈썹 위에도 그렇고 이런 팔자주름도 요 옆에도 짜글짜글하네. 아, 나도 이제는 늙었구나. 내 다 됐구나. 이런 생각 들지. 아휴, 늙으면 좀 서럽게야 서럽지. 안 서럽다면 거짓말이고.
그게 뭐야?
사진.
무슨 사진?
지금보다 더 젊었을 때. 이건 진달래 거기서 선글라스 끼고 청, 청바지하고 청자켓. 제이의 코미디언이라고 막 그때는 그랬어요. 잘, 잘 웃기는 말을 잘한다고. 지금은 이제 그전보다는 웃음이 좀 줄어들었죠. 줄어들어서 이제 아프고 그러니까 줄어들더라고요.
노화는 단순히 몸만 늙는 것이 아니라 활기찬 일상마저 늙고 병들게 합니다. 이렇게 이영희 씨가 급격한 노화를 겪게 된 것에는 이유가 있는데요. 몸을 상하게 하는 환경에 노출돼 있었던 겁니다.
옷 물감 들이는 거 그거 그걸 뭐라 그래? 난 오래돼 갖고 나는 하여튼간 지하에서 그 공장이 지하에 있었는데 거기서 하는데 냄새가 엄청 심했어요. 락스 냄새도 아니고 그걸 무슨 냄새라고 표현해. 하여튼간 냄새가 지독했었어. 그래갖고 내가 오바이트를 하고 점심을 먹었는데도 또 오바이트를 하더라고.
내 몸이 망가지고 병드는 동안에도 나를 돌볼 시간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결국 큰 질병이 그녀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.
시흥은 하나에 내가 암 걸렸어요. 자궁경부암 수술했어요. 그래서 내가 항암 치료도 하고 방사선 치료도 하고 항암 치료하면서 삼십오 킬로그램 빠졌어요. 삼십오 킬로그램 나갔어요. 가고 내가 일일구도 실려가고 막 그랬어요. 피주사도 엄청 맞았어요. 피주사. 그래서 그때 노화가 더 막 빨리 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.
암투병을 하며 이영희 씨의 몸은 점점 더 앙상하게 메말라갔는데요. 특히 항암 치료를 하면서 생긴 불면증은 십 년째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녀의 생활 습관 중 가속 노화를 촉진하는 가장 큰 문제는 몸을 산성화로 만드는 식습관입니다. 채식보다는 육식을 선호하는 이영희 씨. 일주일에 서너 번은 꼭 식탁 위에 고기 반찬을 올릴 정도로 좋아한다는군요.
고기는 내가 저기 삼십 대? 삼십 대부터 좋아했어요. 삼겹살보다 양념갈비를 더 좋아해요.
젊은 시절 꾸준히 일을 하며 체력이 떨어질 때마다 고기로 보충했다는 그녀. 그때의 식습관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듯한데요. 매 끼니 영양이 불균형한 식단으로 채우는 상황 때문에 또래 친구들보다 이른 나이에 당뇨, 고지혈증과 같은 혈관 질환이 찾아오면서 노쇠의 기간도 길어지게 된 겁니다. 매일 늙어가는 내 몸을 볼 때마다 무섭고 두려운 마음이 불쑥 올라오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태.
고기는 포기를 못하죠. 이거 안 들어가면 속이 허하니까. 허해서 잠도, 잠도 더 못 자.
하루라도 약을 거르면 금세 건강이 무너져 내린다는 이영희 씨. 혈관 합병증을 막기 위해 매일 약을 챙기고 있는데요.
무슨 약이에요, 어머니?
이거 당뇨, 고지혈, 혈압 세 가지.
끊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은 벌써 십 년째 같은 상태입니다.
불편해도 먹어야지 어떻게. 혈압, 혈압약 안 먹고는 혈압도 높아지고 고지혈증도 피가 탁해지고 이거 저기 해서 이제 그냥 놔두면은 또 풍으로도 가고 여러 가지 병이 온다더만. 그렇게 들었어요, 저는.
노화로 몸도 빠르게 저물고 있는 이영희 씨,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지쳤습니다.
그렇게 오래는 살 것 같지는 않아요. 내 생각에, 내 생각에. 내가 당뇨도 있고 뭐 고지혈 혈압도 있고 또 허리도 안 좋지, 고관절도 수술해갖고 안 좋지.
그렇게 될 줄 알았어요?
몰랐지 나는. 예, 몰랐지. 누가 그렇게 될 줄 누가 생각이나 했어? 생각도 못했지.
싱그럽고 환하게 빛나던 날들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런 날들은 끝나지 않을 거라 생각했죠. 하지만 노화를 맞는 순간 젊음이라는 두 글자와 함께 내 삶을 비추던 빛도 사그라졌습니다. 노화는 우리 몸속 세포에서 시작됩니다. 세포 속에는 미토콘드리아가 있는데요. 영양분과 산소를 결합해 에너지를 만듭니다. 그런데 이때 산소 중 일부가 불안정한 활성산소로 변하게 됩니다.
근데 이제 활성산소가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은 그 쇠못 같은 게 산소를 만나면, 공기 중에서 산소를 만나면 녹이 슬잖아요. 그것처럼 우리 몸의 곳곳을 병들게 하고 마치 녹슬게 하는 것처럼 그런 작용들을 합니다. 뭔가를 만나면은 산화를 시키고 하다 보면 산화적 그 스트레스가 쌓이고 그게 또 이제 만성 질환의 원인이 되고, 그다음에 우리 아까 말씀드린 텔로미어의 길이를 또 짧아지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. 그러면은 세포가 또 노화 세포가 자꾸 생기게 되고 그게 전염이 되고요.
몸 안의 활성산소 농도가 높아지면 각종 세포에 치명적인 손상이 생기는데요. 손상된 세포는 혈액을 타고 몸 곳곳을 돌아다니며 만성질환을 유발하는 겁니다. 이렇게 활성산소로 인해 노화, 당뇨 등의 만성질환이 시작되면 전신 건강을 도미노처럼 무너지게 만드는 것이죠.